Lineage two The Channel 위브.
잘했지? 다치면 안돼. 탱스킬 올려줘. 일반 탱스킬 올려줘. 잘했지? 이거 죽여버리자. 쿠벤이 일 준비해야 돼. 판무 준비. 그래서 내가 보낸다. 몰라, 씨발 보냈어. 자, 이동. 자, 이동. 어, 쿠벤이는 쿠벤이 올리라고 할 때 올리면 돼. 자, 다 정리됐다. 흩어집니다. 흩어지세요. 팟별로 흩어지세요. 자텔창 띄우고요. 날아갈 준비합니다. 팟별로 흩어집니다. 우리 파티는 위브 찍고 뭐야? 이동해요. 위브 찍고 뭐예요? 더 흩어지세요. 더 흩어지세요. 팟별로. 자, 판 올려. 집에 보내봐. 이거 집에 보내봐. 자리채. 집에 보내봐. 보내야 돼. 오케이. 아, 저 개새끼가. 그거 멘트만 그렇게 나오는 거야. 자리채 계속 온다. 아, 왜 안 떨구는 거야? 더 이동, 더 이동, 더 이동. 핀업, 핀업, 핀업. 자리채 바로 앞이다. 씨발, 저쪽 가서 주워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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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갔다이. 혈검 갔어. 드신 분? 핀읍에 마검 자리채 소유자 등장했습니다. 드신 분? 드신 분 있나요? 없는 것 같네. 자, 오랜 포자로 전체 직결합니다. 오랜 포자로. 마검 있다고? 어, 오케이, 오케이. 야, 베레스 마법진! 자틀 타고 가야 돼. 나 바로 앞이다. 내 거다, 저거. 자리채 별. 자리채 죽었어. 아, 씨발, 안 떨어졌어. 자리채 어디야? 환읍, 환읍 열두 시. 환읍 열두 시. 아, 나 자텔 멀어. 가까운 사람 가봐. 가봐. 주워와.
<coughs> 아씨, 내가 죽였는데. 가야돼. 자텔 찍고 가야돼. 오케이, 오케이. 아칸, 아칸. 아칸. 자리치 아칸. 자, 뭐냐, 정리들 하고 오랜 포자에 직결하겠습니다. 뛰어나갑니다. 나가. 걷어. 여름이. 우리가 먼저 빼자. 여름이 안되고 뒤에 연동이. 텐스킬 왔나요? 오케이. 판무 이을 준비. 판무만 빠지고 우리 들어갈 거야. 판무 이어주고. 판무 빠지면 우리 파티 들어간다. 파콜 준비. 콜해. 같이 해줘야 돼, 옆에서. 네. 우리 오랜 포자로 다시 이동. 쿠벤이 탱스킬 올려. 올려. 쿠벤이 올려. 아, 딜. 오케이. 저, 자, 그냥 나갑니다. 필경 올려. 필경 올려. 아, 필경이 아니라 광탱 올려. 자, 나갑니다. 안으로 들어와서 전장에서 교전하세요. 전장에서. 전지. 전지 찍. 뒷별. 뒷별이 갇혔고, 연도. 연도. 연도 찍. 이도. 끝났다. 무적 올려. 무적 올려. 자, 무적 올려. 그냥. 안 되나? 안 되면 그냥 콜하자. 우리 콜해. 자, 그냥 콜해. 콜해, 콜해. 콜하고 사망자 마을 탱스킬 돌리고 갑니다. 쿠바니 탱스킬 신호로 다시 입장합니다. 오랜 포자 다시 오세요. 초대. 앞으로 뛰어. 나가. 쿠바니 초대. 앞으로 나와. 이도별. 넘어간다. 이도 오딸. 이도 찍. 앞으로 진입. 쿠바니 바로 올려줘. 혈검, 혈검, 혈검 아군이래. 혈검 아군, 혈검 아군. 혈검 아군을 최대한 가둡니다. 최대한 조져. 주스러 갈 만한 새끼들 언니콜 받고. 연도별. 연도 언니콜 박았어요. 연도 뒤졌고. 연화 이쪽으로 와요. 위에 새끼. 자, 위에 별. 위에 언니콜 좀 박아줘요. 사탱이.
자, 우리 코라고 저기 뭐냐, 주소로 갈 준비하자. 우리 코라고, 아, 아니, 싸, 아, 싸워, 싸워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판단 미스했네요. 아, 아니야, 아니야. 자, 우리 포자, 빠. 자, 어, 다엘 피늪, 우리 다엘 피늪으로 와. 마검 주소로 가자. 다엘 피늪. 흩어져. 흩어져. 완전 개딸피야. 마검. 페어리 기곡, 사말 페어리. 같이 뛰어줘야 돼. 자텔 없어도 뛰어줘. 사말 페어리. 엑셀. 건율이 잘한다. 스미스 먼저, 스미스 먼저 따. 뭐, 뭐가 떨어졌어? 마검? 마검 위치 추적. 마검 리스. 혈검 떨어졌다. 피늪. 혈검 피늪. 다엘 피늪. 다 뛰어줘. 같이 뛰어줘야 돼. 아, 저기, 나 자태를 좀 가봐야 되는데. 어디야? 어디야? 바로 앞이다. 바로 앞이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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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혈검 바로 앞이다. 혈검 보고 뛰어. 씨발놈들아, 나 좀 가자. 혈검 보고 뛰어, 뛰어, 뛰어. 뭐, 뛰어. 바로 앞이야. 젠자리 바로 앞이야. 가서 뛰어서 뛰어야 돼.
혈검 어디야? 고요한 갈대밭, 고요한 갈대밭. 나 언니콜이다. 고요한 갈대밭 뛰세요. 교정 그만하고 일단 주워 와야 돼. 교정 그만하고 언니콜 안 바뀌시면 다 뛰세요. 교정 그만하고 가세요. 아, 걸렸다 씨발. 콜해 콜해 안 남나 콜해 콜해. 나와. 혈검. 어, 여의사네. 연도찍 위에 탱스킬 중. 이렇게 껄떡이. 네, 무적 기다려요. 육 초 전. 연화. 연화찍. 송이. 송이찍. 연도. 무적. 오케이, 무적 올라왔고. 이 번 준비. 연도찍. 연동이. 이 번 올려줘. 네, 올려요. 연동이. 연동이 커졌다. 버리고 연도 봅니다. 연도. 연도. 연도 무적 중. 버리고 뽀뚜 뽀뚜. 찍. 뒤에 멋. 다시 리세. 뒤에 운이. 운이 찍. 믹스. 연도 다시 봅니다. 연도. 연도별. 자, 우리, 우리, 어, 일어나지 마요. 콜하고 사망자 마을 찍고 다시 합류합니다. 마을 찍고 콜하고. 피작. 자, 나갑니다. 그냥 나갈게요. 파무 빠지고 다 죽기 전에 빠지면 돼요. 자, 로신이별. 파무, 파무 올려, 파무 올려. 적들 자체 깐다. 오케이, 오케이. 자, 전선 콜 준비. 우리, 우리 파티 콜해. 우리 파티 콜해. 아, 나 언니콜 박혔어. 아, 개새끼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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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피냅으로 가. 달 피냅으로 가. 우리 파티 달 피냅으로 가. 자리채 곧 떨어집니다. 도착했어? 달 피냅 도착했어? 빨리 가요. 자, 청명, 어, 자, 흩어지세요. 청명 찍고 점프. 자리채 떨어집니다. 오 초 전. 자리채 오 초 전. 자탈창, 자탈창 띄우고요. 흩어지세요. 흩어지세요. 마검.
핀업. 전방에 마검. 아, 자태를 박아야 되겠다 여기도. 개새끼야, 어디를 갈라고. 뛰어 뛰어 뛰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성이 먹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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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정리하고. 아, 애들 정리하고 오랜 포자 모일게요. 아이고 씨, 저 새끼 자꾸 왔어야 되는데. 떨어집니다. 신기루 언덕, 신기루 언덕. 글로디오성, 신기루 언덕. 다 뛰어줘야 돼. 악당이 빠르다. 제발 주워라. 앞에 보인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악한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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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한형. 오케이, 오케이. 헬검 다 우리 거야. 나 부활, 부활해줘. 둘 다 우리 거야. 둘 다 우리 거야. 마검, 헬검 다 우리 거야. 부활, 부활 좀. 오케이. 자, 철수합니다. 철수하고 오랜 포자 신관 하나 까야 돼. 신관 하나 까야 돼. 혈검, 혈검 신관 하나 까야 돼. 오랜 포자. 하나만 까면 지킨다. 혈검 신관 까야 돼. 혈검이 지금 먹은 거지. 마검 한 번 더 떨궈야 될 것 같고 혈검이 지금 먹은 거야. 타라고 누리안 바로 초대. 누리안 초대. 뽕. 배틀. 배틀 신호로 나갑니다. 고! 나와! 다네. 나가면서 교전. 최대한 안 갇히게. 최대한 가둬, 가둬줘야 돼. 연재. 짠지. 짠지 찍. 로신이. 로신이 갇혔고. 최대한 가둬주세요. 최대한, 최대한 한, 한 파스만 가둬놓고, 한 파스만 가둬놓고 신관 하나만 까면 돼. 혈검, 혈검 신관 하나 까야 돼요. 미스, 미스. 루트. 사일. 탱스킬 올려줘.
오케이. 미스. 미스 버리고요. 일마리. 씨, 뭐 잡 캐릭터들이 이렇게 많냐. 버디. 쿠. 혈마검 둘 다 우리 거야. 안 갇히게 조심들 하세요. 우리 좀 뒤로 빠지자. 뒤로 빠지자. 너무 전장 가운데 있지 마. 이도. 이도 무적중. 이도 버리고요. 옆에 하탱이. 뒤로 빠지면서. 마검은 떨고 와야 돼. 마검은 떨고 와야 돼. 혈검 신관 하나를 깠으면 좋겠는데. 아니야, 최대한 가둬야 되겠다. 어쩔 수 없다. 최대한 가두면서 해보자. 최대한 가둬봐요. 아, 좀 그만 때려라. 부활돼요? 혈검 신관 하나만 까보세요, 형님. 자, 저 부활 안 돌았어요. 부활 줘보세요. 어, 제가 우리 마을 찍고 오랜 포자 빠르게 합류해. 빠르게 합류해. 계속 가줘야 돼. 오랜 포자 다시 나가, 나갈 준비. 수자인 파티 합니다. 수자인 파티. 그냥 나와. 이거 찍고 나와. 나와. 탱스킬 올립니다. 탱스킬 올렸어. 나와. 혈검 쪽 가서 혈검 가드. 여기자. 일로와. 이부 찍고 네코 이동. 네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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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위치 갇혀있고. 마검 옆에 붙어있지마. 일로와. 위브 찍고 이동. 저 마검 보고 알아서 하라 그러고. 일로와. 껄떡이. 껄떡이 찍. 포스 부활. 부활 먼저. 자, 포스 부활. 부활, 부활 금지 중. 신관 하나 깠어? 네, 말 갔다 와요. 계속 교전해주고. 여자 위에 봅니다. 위에. 어, 마검 옆으로 가지 마세요. 그치? 속여. 속여. 속여 찍. 주검이.
자리채 못 지켜. 혈검 신관 하나만 날리면 돼. 자, 혈검 신관 하나만 날, 날리면 지킬 수 있어. 저쪽 혈검, 혈검 신관 하나 날라갔고. 오케이. 자리채 피체크 잘해봐. 자리채 피체크 잘해. 주스로 갈 때 되면 바로 얘기해줘. 우리 코레, 우리 코레, 우리 코레. 아카냥 파팅 거기 잘 지키세요. 혈검 쪽. 우리 코레. 다 엘피는. 속갈, 속갈, 속갈. 아, 저 한시 방향이다. 혈검이라도 지켰으면 좋겠는데. 저희 파티 이거 끝나거든 자텔 박으러 다닐게요. 한시. 저 빠르다. 악당이 빠르다. 악당아 너가 먹어라. 먹어다오. 악당아 먹어다오. 곰수 새끼야 악당이 쫓고 있어. 악당아. 연도다. 연도별. 악당 엑셀 쓰고 먹어라. 마검자리채 소유자 등장했댄다. 악당인가? 악당인가? 저기 먹었다고? 자, 어, 자, 혈검 지키러 집중합니다. 자, 콜하고. 혈검 쪽만, 혈검 쪽만 집중해요. 콜하고. 오랜 포자, 혈검 쪽 가드합니다. 끝까지 지켜. 오랜 포자. 수산이탈. 최대한 가서 지켜봐. 다 나가서 지켜봐. 그냥 나가, 봐, 봐. 다 뛰어나가, 다 뛰어나가. 일 분 남았어. 좀만 더 지켜. 다 나가서 그냥 몸으로 버텨. 몸으로 개겨. 가서 몸으로 개겨. 배틀 되면 뭐 올려주고. 탱스킬 안 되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개겨. 지킬 수 있어. 이 씨발 안 끝나냐. 쿠맨 파티, 쿠맨 파티. 끝나라, 씨발 끝나라.
어, 오케이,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석화, 석화. 석화 먹었어, 먹었어. 아, 씨야, 다, 다 죽여봐. 아, 씨야. 콜하자, 콜하자. 어, 개딸피. 콜하자. 콜. 콜, 콜. 야, 됐어. 하나씩 먹었으면 됐어. 콜, 콜. 아, 존나 드라마다, 씨. <laughs> 아, 오늘 완전 박빙이네.